안녕하세요. 레드입니다. 네, 오늘 먹어볼 제품은 바로 이거. 영양가시 100% 손수 검 블루베리라고, 블루베리를 이렇게 과자같이 튀겨서 만든 것 같은데요. 블루베리를 이렇게 뭐 과자처럼 이렇게 와삭와삭 이렇게 해서 만든 것 같고요. 블루베리 맛이 날지 안 날지 먹어봐야지 알겠죠? 이렇게 유통기한은 포장일로부터 1년, 오, 좋네요. 잘 열리게 돼 있어서 한번 뜯어봤고요. 먹어보진 않았고요. 한번 온 가족이 즐겨 먹는다고 하네요. 블루베리 급속 건조된 영양과 맛, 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건조 방식이라고 하네요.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알겠습니다. 네, 양은 저희 아빠가 먹었다는지 좀 줄어든 것 같고요. 비교적으로 줄어든 것 같고요. 한번 일단 맛을 봐야겠죠. 뭐 이렇게 블루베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약간 딱딱합니다. 뻥튀기처럼. 맨 처음 맛은 익숙지 않은 맛이네요. 점점 먹을수록 약간 익숙해지는 맛이고요. 안은 딱 뚫려있는 게 있네요. 안은 그냥 보라 색깔이랑 초록 색깔 같은 게 있네요. 가까운 마트에서 산 것 같은데 한번 보시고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맛있네요 진짜. 끝.